안녕하세요. 여기는 해담구룡령 캠핑장 바로 밑에 있는 보입니다. 보. 지금 시간은 밤 12시가 넘었고요. 밤 12시가 넘어도 물은 굉장히 맑고 깨끗하고 아주 시원합니다. 보이시나요? 굉장히 깨끗하죠? 지금 밤이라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낮에 보면 또 색다른 광경을 보시게 될 겁니다. 정말 시원하게 보이죠? 물소리도 웅장합니다. 회오리처럼 빨아들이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하트바위도 있습니다. 하트바위. 완전 하트죠? 저희 해담구룡령 캠핑장에 오시면 이 하트바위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잠시나마 더위를 씻겨드리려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후레쉬를 켜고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 오셔가지고 하트바위도 같이 보시고 물고기도 같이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